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어, 스포티지 R의 앞범퍼를 도색을 하려고 합니다. 어, 마킹 테이프를 이용해서 지금 기본적인 거 붙이고 먼저 어, 기-, 표면 좀 갈고 있었어요. 원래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았습니다. 앞범퍼를 예전에 한번 접촉사고가 나가서, 나서 어, 흠집이 상당히 많이 있었거든요. 그동안에 흰색이다 보니까 그냥 티 안 난다고 그냥 끌고 다녔는데 정말 심합니다. 예, 가까이 보면, 자, 이거 보시면 이 위치가 다 도색이 원래 다 까졌습니다. 다 까져가지고 제가 다 지금 빼빠를 이용해서 어, 이백 방짜리 지금 사포를 이용해서 지금 제가 지금 갈고 있고요. 이거 갈은 다음에 지금 고운 걸로 다시 한번 갈아야 돼요. 이 범퍼 뜯는 영상부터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뭐 범퍼 뜯는 영상은 보니까 많이 있는 것 같아서 굳이 그것까지는 보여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일단 사포 작업을 먼저 한번 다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뭐 지금 제가 퍼티를 이용해서 지금 제가 범퍼에 흠집 난 데를 일단 메꿀 건데요. 이거는 주제하고 경화제인데 여기 써있는 거는 백 대 일이라고 써있어요. 백 대 일 정도인데, 아, 요 정도? 주제하고 경화제를 이 정도 넣어서 제가 한번 섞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 전문가들이 보시기에는 아마 아마추어 정도의 수준입니다. 아마추어도 아니죠. 빠른 속도로 말리기 위해서 열풍기를 이용해서 지금 말리고 있는 겁니다.
자, 기본적으로 뭐 범퍼라던가 아니면 뭐 차량도 마찬가지겠지만 도색을 진행하기 전에 항상 먼저 뿌려줘야 됩니다. 프라이머, 서페이서를 뿌려줘야 되고요. 근데 원래 프라, 저기 이 플라스틱에 원래 맞는 프라이머가 따로 있는데 저는 그냥 일반 프라이머로 그냥 칠할 겁니다. 회색으로. 이 가지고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서. 뭐 지금 범퍼용이 원래 따로 있는데 지금 제 차량 다른 부위에도 지금 서페이서가 따로 어, 필요를 해서 먼저 이 포인트하고 까진 부분 위주로 해서 제가 서페이서를 지금 한번 뿌려 보겠습니다. 지금 서페이서 가지고 제가 지금 칠했는데요. 자, 이거 보이시나요? 깔끔하죠? 아, 전문가 수준은 절대 아닙니다. 예, 가까이 보면은 빵빵빵 뚫린 거 보입니다. 근데 좀 약간 이, 음, 조금 삼십 센티미터 떨어지면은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깨끗합니다. 아, 일단 최대한 노력을 해서 다 칠했습니다. 이게 좀 건조가 되고 나서 제가 한번 손으로 한번 살짝 만져볼 건데요. 만지고 뭐 특이사항 없으면 이대로 그냥 바로 도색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거 한번 지금 처음 칠하는 거라서 어, 주의하면서 한번 칠해 보겠습니다. 저도 그냥 본, 본 게 있어서 본대로 한번 칠해 보겠습니다. 투명 락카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릴에 부착된 부분인데 이게 원래 흰색으로 원래 도색이 아니라 원래 크롬인데 전, 전주인 분께서 이걸 또 하얀색으로 칠해 놓으셔가지고 근데 문제가 다 벗겨졌습니다. 그래서 새로 지금 제가 도색을 새로 진행한 거고요. 제가 도색을 한 목적은 이겁니다. 여기가 깨져서 보이실지 모르겠네. 깨져서 제가 퍼티를 발라가지고 자 앞에 이렇게 했습니다. 작업을.
껍질을 발라서 도색을 새로 했어요. 좀 그나마 티 안 나게 하려고. 자, 범퍼 도색 작업을 진행했고요. 앞에 그릴도 다시 원래대로 장착을 했습니다. 뭐 장착은 뭐 별거 없습니다. 뭐 다 이런 십자 나사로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이 선은 제가 전방 카메라를 다룬 선이고요. 뭐 다 뜯으신 분들은 뭐 직접 다 아시겠지만, 뭐 걸리는 거는 뭐 범퍼 고정하는 부분은 뭐 특이 없는, 특별히 없는 것 같아요. 휀다 쪽 고정하는 홈이고요. 그 하단 쪽 클램프 고정하는 홈 있고요. 그 다음 상단 제일 앞에 그릴 쪽에 양쪽으로 십 밀리미터짜리 볼트 두 군데 고정하는 구간이고요. 이 측면도 마찬가지고요. 어, 제가 지금 한 가지 이게 장착할 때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게 보통 이 범퍼를 장착을 이렇게 진행할 건데요. 자, 앞범퍼 없으니까 참 없어 보이네요. 앞범퍼 쪽 고정하는 그 포인트가 뭐 딱 지금 보이는 위치 이거거든요. 십 밀리미터짜리. 그리고 그 측면 쪽 센터 위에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건데, 이게, 이게 생각외로 되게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면 이게 처지거나 이게 좀 약간 내려가 있거나 그런 현상이 있으면, 그 휀다 쪽 보시면 원래 휀다 처음 뭐 새 차나 구매하실 때 보면은 범퍼하고 휀다하고 위치가 딱 일직선으로 유지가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얘가, 얘가 조금이라도 주저앉잖아요? 그럼 이 사이가 벌어집니다. 이 사이가 벌어지고 여기는 맞는데 여기는 벌어지고 뭐 그런 현상이 있거든요. 혹시 뭐 스포티지를 타거나 아니면 뭐 투싼도 마찬가지고 다른 차량도 마, 마찬가지일 겁니다. 이 포인트에, 어, 그 범퍼를 고정하고 있는, 어, 이게 이, 이 명칭을 잘 모르겠네요. 하여튼 이 명, 하여튼 이 고정하고 있는 이 브라켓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브라켓이 약간 처지거나 하면 이게 바로 내려앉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게 되게 중요하니까 만약에 처진 현상이 있다고 하면 이거를 잡고 힘으로 좀 올려주시면 이게 얘가 휘어집니다. 위쪽으로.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거예요. 양쪽으로 똑같습니다. 자, 조수석 쪽도 마찬가지고, 자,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이게 보, 보, 지금 이 카메라로 지금 비치고 있으니까 아주 엄청 깨끗하게 보이는데 그렇진 않고요. 약간 빵빵빵 뚫어진 데도 있고 조금 미비한 데도 상당히 있습니다. 잘 안 보이네요. 카메라로 이렇게, 아, 여기가 되게 안 좋네, 안 좋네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게, 이게 지금 내가 봤을 때 아마추어 도색 수준이에요. 이게 보면은 아유, 도색은 그냥 이렇게 조금 빨리 멀리서 보면 어우 깔끔하게 잘했네 이 정도 수준이긴 한데, 가까이 좀 조금만 앞에 오면 아이고 도색이 왜 이렇게 있어 <laughs> 이런 수준입니다. 우선 라이트부터 장착을 하고 그 다음 범퍼를 다시 장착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범퍼는 지금 높이가 안 맞아서 밑에다가 나무를 지금 이렇게 대놓은 상태고요. 대는 이유가 여기 보시면은 코너링 램프가 있고요. 그리고 안개등 램프가 있거든요. 이 커넥터가 있어서 이걸 연결 작업을 하려면 이 범퍼를 들어야 되는데 혼자서 작업하려면 네, 이 방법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밑에다가 이렇게 나무를 지금 대놨고요. 자, 반대쪽도 자, 커넥터 이렇게 물렸습니다. 이 상태로 어, 위에다가 장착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장착한 다음에 나중에 위에 그릴 쪽에 위에 또 커버 있는데 이것도 마무리를 장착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범퍼 도색과 조립 작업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릴도 저번에 깨져가지고 새로 이 부분을 용접을 해서 도색까지 마무리를 했고요. 색깔이 좀 다릅니다. 지금 약간 약간 원래 제 색깔이 좀 화이트가 좀 누리끼리한 색깔인데 약간 화이트 색깔이라 조금, 음, 단차도 좀 나네요. 자, 그 부분은 뭐 어쩔 수 없으니까요. 예, 이게 원래 색상이, 어, 이천십 년, 십일 년식, 십삼 년식까지 같은데 그 전까지 색상하고 그리고 그 이후에 남은 이천십사 년에서 십오 년식 같은 경우에는 색깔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 연식하고 같은 요디 색깔은 맞는데 색상 차이가 약간 제 색깔은 약간, 약간 누리끼리한 색깔이고 이거는 거의 화이트 색깔이에요. 뭐 일단은 뭐, 네, 그 부분은 원래 감수하고 도색을 작업을 원래 진행하려고 했거든요. 뭐, 뭐 나름 도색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